안녕하세요, 성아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머리끈 없이 머리 묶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놀러 나갔을 때 여성분들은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. 머리끈이 없는데 갑자기 머리를 묶어야 될 상황, 뭐 밥을 먹는데 머리가 막 계속 쏟아진다든지, 아니면 세팅을 하고 갔던 머리가 생각보다 너무 안 예쁘고 헝클어졌다든지, 이럴 때 머리를 묶고는 싶은데 또 머리 자국이 남진 않았으면 좋겠고, 여러 가지 생각으로 딱 좋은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차근차근 잘 보세요. 자, 먼저 머리를 이렇게 바지런하게 손으로 묶어주세요. 왼손으로 잡고요. 오른손을 밑으로 넣어서 돌릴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이런 느낌의 형태의 머리가 지금 나올 거예요. 그러면서 오른쪽 이 부분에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고리를 만들 거예요. 보이세요, 여기? 여기에 이 머리를 넣어주세요. 잡고 오른쪽에 똑같이 한 번 더 공간에 이 머리를 넣어주세요. 짠! 완성!
별빛이 내린다.
<laughs> 십 초 만에 머리를 이렇게 묶었습니다. 예쁘게. 오히려 푸른 머리보다 저는 지금 제 의상에 묶은 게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좀 나는데요. 여러분들도 급한 상황에서 고무줄이 없을 때 이 손가락 두 개 반으로 머리를 예쁘게 묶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